이 결혼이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조엘이 저한테 돈을 얼마나 주려고 이런 걸 알아.
자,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 어, 레일라와 조엘, 조엘과 레일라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결혼식에 앞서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신랑인 조엘과 그의 친구가 객석에서 자유롭게 전달드릴 예정이며, 예, 예식장을 운영하는 주최사의 차기작 초대권 두 장과 웨딩 촬영 폴라로이드 네 장을 추첨하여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집에 돌아가실 때 로비에서 찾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작지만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이 선물을 기쁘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부터 공연 시작 전까지 객석 공간은 사진 촬영이 불가하며 무대 내부만 예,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상품 추첨 후 짧은 포토 타임이 있을 예정이오니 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상품 추첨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층에 초대권 한 장, 한 명, 그리고 폴라로이드 두 분, 이 층에 초대권 한 분, 이 층에 폴라로이드 두 분. 네. 그럼 바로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예, 임의대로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열 삼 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네, 제이열 삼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다음으로 이제 폴라로이드 추첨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G열 이십 번 계신가요? 폴라로이드 축하드립니다.
와.
바로 또 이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K열 이십일 번. K열 이십일 번 계신가요? 예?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손 한번 번쩍 들어주시겠어요?
존나 어려워.
네, 일단 오, 오실 거기 때문에 네네 번호를 적어 두셨겠죠?
다시. 아, 오실 거예요? 네.
K열 이십일 번.
K열 이십일 번. K열 이십일.
아, 계세요?
아, 네.
손 한번 번쩍. 아, 네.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으로 이 층, 예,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이 뽑혔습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Q열 구 번. 어, 예. 폴라로, 아, 초대권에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 층 폴라로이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안서.
하나, 둘, 다시 움직여주세요. 위아래. 어? P열 십 번. 아, 네. 폴라로이드 당첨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라로이드 한 번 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에요?
이 층입니다.
아, 이 층.
N열 십이 번. 왠지 저 두 자리 비어있는 줄 알아서 그냥 하는 것 같은데.
아, 네.
오시겠죠?
네, 다시 해요, 다시.
다시 할까요?
네, 안 계시니까.
네, 그럼 N열, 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다시. Q열 칠 번. 왠지 Q열이 좀 비어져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하겠습니다. P열 육 번.
안 끝나겠는데.
O열 십팔 번. 아, 네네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추첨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포토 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가운데로 오시면 이게 뭐예요?
사탕방.
네, 사진을 잠깐 찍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위에 좀 가려지니까 좀 앞으로 갈까요? 여기까지. 이 층 왼쪽부터 오 초 동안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층 아래서부터 왼쪽으로 천천히 오 초 동안 이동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좌측 하객분들을 위해서. 자, 하객분들이 혹시나 나온다면 모자이크 처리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고 카메라를 잠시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카메라 넣어.